역할 또 하나 많이 했잖아. 뭐냐? 몰라.
부사.
그 명사 수식. Old boy. 명사로 수식한다. 다 이해 가냐? 이해 가. 지금까지 했던 거죠, 그제? 품사. 오늘은 뭘 복습하냐? 부사. 부사는 뭐라고 했냐?
뭐뭐하게.
우리말로 뭐, 뭐, 하게, 뭐, 티, 뭐, 다 표했지만. 그 다음에 부사가 하는 역할. 부사가 하는 역할은 명사를 수식하는 게 형용사다, 그치, 그제? 얘는 명사 외에 나머지 모든 걸 다 수식할 수 있어. 그래서 심지어 명사도 수식, 수식할 수 있다. 근데 뭐, 뭐 그렇게까지 문법을 할 필요는 없고. 그래서 특히 부사가 하는 역할은 동사나 형용사 수식한다. 동사나 형용사 수식. 근데 부사의 가장 큰 특징은 뭐야?
써도 돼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 자유로운 영혼이야. 위치도 비교적 자유로워. 그래서 명사나 형용사, 보, 아, 명사나 형용사. 보통 동사나 형용사 수식하고, 대표적인 부사는 뭐 있냐? 대표적인 부사, 나는 항상 열심히 공부한다. 뭐냐?
I always
아,
always studying hard.
그렇지. 거기서 부사는 뭐냐?
Always.
그 다음에 하나밖에 없냐?
Hard.
Hard. Always는 뭔데?
항상.
항상 빈도부사. 그제? 빈도부사. 얘는 보통 부사는 동사 뒤에 붙지만 얘는 얘 같은 어, 좀 특이한 부사 같은 경우는 동사 앞에 붙는다, 이제. I always get up. 이것도 깨지고 있다, 지금. 헷갈리고 뭐 좀 이렇게 좀 복잡한 건 자꾸 깨. 점점 더 단순해지고 막 문법이 혼란해지고 있어. 왜냐면 저기 저 필리핀이나 저, 저 동남아시아나 히스패닉이 자꾸 들어가면서 문법을 깨놔. 그리고 hard, 열심히지, 그제? 열심히. 나는 아침에, 나는 종종 아침에 늦게 일어난다.
I 음,
종종은 뭐냐?
often.
그래, 그 다음에 아침에 늦게 일어난다. 어떻게 해? Get up late in the morning. 아침에니까. 자, 그 지금 거의 문법의 용어는 다 이제 이 좀 자연적으로 알게 돼, 그지? 계속 하게 되면 이건 외우는 게 아니라 계속 그 뭐냐, 듣기만 해도 자연적으로 알게 돼. 근데 이 문법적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했죠, 그지? 뭐가 중요하냐? 이 문법적 용어는 뭐야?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 그냥 서로 약속인 거야. 내가 이 문법적 용어, 그지? 문법을 알고서도 문장을 만들지 못하거나 아니면 영어로 말을 못한다. 무용지물이야, 그지? 아, 문법이 중요한 거야. 이 문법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야. 문장을 만드는, 얘는 문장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지. 얘 자체를 아는 것만은 아무 그게 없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건, 어, 계속 쓰이니까 자연적으로 알게 돼. 그래서 부사, 이번에 부사를 복습하는데, 부사는, 그치? 그, 뭐냐. 보통 동사 뒤에 붙는다고 했죠, 그제? I work hard처럼, 그제? I work hard. 이것처럼 동사 뒤에 붙는다. 그 다음에 빈도부사 같은 경우는 동사 앞에, 일반 동사 앞에. 그 다음에 비동사 뒤에는, 어, 그는 항상 늦는다. 어떡하냐? 그는 항상 늦는다.
He is
어,
always
그렇죠. He is always late. 일반에 he always is가 아니고 he is always late. 이렇게 쓴 거야. 그래서 부사는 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만큼 역할은 많지만 좀 뭐랄까 실속이 없다. 어, 그 핵심 성분이 아니야. 없어도 상관없다는 얘기지. 그러면 어, 아니, what do you usually do on weekends?
잠시만요.
Answer in English.
잠시만요.
Don't look at the sentence on paper. 뭐라고 했냐, 내가?
저는 보통
그거 보지 말고 하라고. What do you usually do on weekend? 우리말로 하고, 생각 안 나면 우리말로 하고 영어로 해.
저는 보통
어. 집에 있는다.
아침
영어로 하라고.
I in home.
I
주어 다음 뭐가 온다고 했냐?
동사.
I'm, I'm in home 그랬냐? I in home 그랬냐? I am in home 그랬냐?
I E I.
야, 제일 문장에서 제일 중요한 게 동사라고 했는데 동사를 I stay at home 하거나 I, I am in the house, I'm at home 이러면 돼. I usually stay at